경주시는 이일 옛 경주역 야외무대에서 주낙영 시장, 이철우 시의회 의장을 비롯한 기관단체장들이 참석한 가운데 경주문화관 천구백십팔이라는 명칭으로 개관식을 가졌습니다. 경주문화관 천구백십팔은 천구백십팔 년 개통된 경주역의 역사를 기리고 지역민의 문화 향수를 고취시키기 위한 문화 플랫폼으로 새롭게 탈바꿈한다는 의미로 명명했습니다. 시는 지난 삼월 한국철도공사와 경주역사 및 광장 임대차 계약 체결 후 십일억 오백만 원 예산을 들여 사 개월간 팔백칠십육 제곱미터 건물 면적의 리모델링 공사를 지난달 말 준공했습니다. 그간 경주역 개발은 종합개발계획 수립까지 철도기관, 민자사업 공모, 문화재 발굴 등으로 장기간 시일이 소요될 것으로 예상됨에 따라 임시활용 대책을 수립해 복합문화공간으로 재탄생된 것입니다. 공간 내부는 커뮤니티실, 다목적 회의실, 교육실, 쓰리디 워크스페이스, 창작 스튜디오 등의 복합문화공간으로 구성돼 문화예술에 관심 있는 시민들이 다양한 창작활동, 교육 등을 하는 공간으로 활동됩니다. 또 광장은 봄부터 가을까지 매주 토요일 저녁 다양한 장르 공연을 비롯해 버스킹, 연극, 아트플리마켓 등 지역 내 예술인들과 시민의 문화적 허브 공간으로 마련될 예정입니다. 더불어 전시공간은 경주 역사의 고풍스런 분위기를 그대로 살려 지역 예술인들을 대상으로 한 전시공간 지원으로 역량 있는 작가들을 발굴 육성할 계획입니다.